코로나 인생 극장. 자, 4월에 오신 세 가족인데요. 김영대 서아리 성도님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늘 이 가정에는 우리 다은이와 소은이도 함께 지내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대에 오셔서 아직 한 번도 교회를 와보시지 못했는데 온라인 예배 잘 적응하고 계신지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은아, 다은이 안녕. 다은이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도 돼요?
신드라는 어디지? 엄마, 신드라는 어디죠?
오늘 저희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특별한 와 모든 성도들, 주 예수님이 모든 목사님들의 도움들을 감사 성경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2000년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 찬송을 부르면서 어떤 행동을 하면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코로나19 확산이 속히 줄어들게 그것은.
그래도 같이 계셔주시니까 혼자 잘 놀지, 안 계셨으면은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아,
감사해요.
오, 맞다.
인터뷰 좀.
Let it go, let it go.
다은이 먹는 거 어떤 거 좋아해요?
코코넛 초콜릿이랑 또 과자, 또 뭐지?
싫어하는 음식은 뭐예요?
싫어하는 음식은 밥,
<laughs> 무슨 반찬 좋아해요?
카레밥, 응,
카레밥 좋아해요? 아빠가 제일 잘하는 요리 뭐예요?
라면.
라면. <laughs> 아, 삶은 걸 찬물에 한번.
데친다고. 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 예, 한 번 헹구고요. 그게 그 이유가 라면 같은 경우에는 라면이 그 튀겨진 면이기 때문에 그 기름기를 빼준대요.
아, 기름을 빼주고.
그래서 면발이 좀 더 탱탱해진다고 그 방법을 고집을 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대라고 하고요. 기쁨 초원 팔목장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달라스는 저희가 4월 마지막 주에 오게 되었고요. 회사 이직을 기회로 달라스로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하는 일은 플레이노에 있는 USAA 그 크레딧 카드 쪽의 리스크 관리팀의 애널리스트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아리라고 합니다. 저희 아이는 첫째는 3살 김다은이고요. 둘째는 1살 김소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달라스에 전혀 연고는 없고요. 그 이직을 하면서 오게 된 케이스라 네, 아이들 다 데리고 저희는 짐은 먼저 보내놓고 이제 차를 타고 왔고.
네. 애들이 그때는 지금보다 조금 더 어렸어가지고 소은이가 더 손이 많이 가고 다은이도 되게 차 타는 걸 많이 힘들어했었거든요. 공기랑 자연이 정말 끝내주는 것 같아요. 달라스 오니까 여긴 정말 숨 쉴 수 있구나 <laughs> 이런 게 있더라고요. 나무도 많고 들판도 있고 이렇게 자연 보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만난 거는 할로윈 때 만났어요. 할로윈에 이태원에 가면은 뭐 재밌다던데 해서 갔는데 이제 거기에서 만났어요.
야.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네.
근데 그 메인 길에는 사람이 정말 많은데 그 골목골목은 그래도 사람이 좀 편히 다닐 수가 있어요. 사람이 좀 적어서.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눈이 마주쳤고.
음.
<laughs>
첫눈에 길에서.
네. 네.
와.
저희 아버지가 이제 대학교 때 돌아가셨거든요.
네.
버지니아에서 돌아가셨고 더 이상 미국에서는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었어요. 저희 이제 왜 어떻게 해서 다시 한국에 오게 됐는지, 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이제 그런 거를 얘기하면 그걸 좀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좀 이렇게 하게 되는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지금 아내를 그때 만나자마자 그 얘기를 했어요.
음.
사실은 아내는 이제 저한테 그 당시에 했던 얘기가 아, 정말 힘들었겠다, 정말 아팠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었어요.
음. 음.
와, 그렇게 반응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등학교 한 2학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게 됐고요. 어머니가 먼저 믿게 되시면서 저희도 이제 저도 따라다녔죠.
저도 그냥 초등학교 때 주일학교 그냥 친구들 따라서 간식 먹으러 <laughs> 이렇게 다니기 시작하면서 설렁설렁 다니다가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진짜 열심히 다녔었어요. 대학교 때 한번 제가 이단에 <laughs> 빠졌어가지고 신천지, 제가 그때도 교회를 찾고 있었거든요.
있었어요? 음.
마음은 있고 열심은 있는데 그 성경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였어가지고 그게 다 맞는 말인 줄 알았어요.
음.
그러다가 나중에 신천지인 걸 알고 너무 놀라서 빠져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교회를 안 다녔어요. 너무
음.
신앙에 회의감이 들어가지고 교회에 대한 배신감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냥 그 뒤로는 연락을 아예 끊고 교회에도 발길을 끊고 그러고 그냥 정말 세상의 자유인으로 살다가 남편 만나고 남편이 맨 처음에 교회 다닌다고 했을 때 저는 나 전도하지 말라고, 나는 같이 가자고 해도 안 갈 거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어.
이제 어머님이랑 한번 인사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어머님이 교회 다니니?
음. 음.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잘 보일까 싶어서 한번 다녔던 게, 한두 번 다녔던 게 그게 다시 마음에 치유가 돼서 그때부터는 좀 열심으로 다니고 그렇게 하면서 다은이도 태어나고 이렇게 소은이도 만나고 <laughs> 서울에 있다, LA 있다, 달라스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음.
제가 신천지에 한번 빠졌다가 다시 나왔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느꼈던 배신감 그리고 허탈감, 소외감 이런 감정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그래서 교회를 등지고 아, 나는 다시는 저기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막상 다시 나가보면 언제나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시는 분이고 언제나 같이 저희를 치료해 주시는, 치유해 주시는 분이라고 느꼈거든요. 가자마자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는데 그 마음속에 있던 응어리가 정말 눈 녹듯이 사라졌다는 말 그대로예요. 정말 그게 정말 싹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빠졌다가 회의감을 느끼시거나 마음에 안 좋은 감정이 있어서 다시 교회로 나오기 힘드신 분이 계신다면 일단 속는 셈 치고 그냥 신천지에 속았던 것처럼 다시 교회로 나오셔서 다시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꾸 늦잠을 자서 <laughs> 아침을 못 해줘서 미안해요. <laughs> 새벽에 소은이가 너무 자주 깨는 바람에 사실 이것 때문에 예전에도 되게 미안하다 그러고 내가 잘 해주겠다고 <laughs> 했는데 맨날 그때뿐으로 끝나는 것 같아서
근데 사실 나는 애들도 자고 당신도 자고 있으면 자유로움을 느껴서 좋아.
<laughs> 고마워요. <laughs> 몰랐네.
일단은 애들도 둘이 어려서 힘들지만 또 잘 해줘서 고맙고, 또 뭐 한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 다시 오면서 LA에도 있다가 여기에도 또 오게 되고 과정 속에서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항상 함께 해줘서 고마워.
항상 웃으면서 먼저 장난쳐주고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우리 가족 든든한 버팀목이 돼줘서 정말 고마워.
음, 그래, 사랑해.
그러면 이렇게 역시 우리 목사님이 부녀님이 축복하는 마음으로 박수하면서 축송송 한번.
꽃다발은 환영하는 의미에서 드리는 거고 또 이 가정을 우리 목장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신부님 더 잘생기셨어요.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세미한교회 사랑합니다.
코로나 인생극장
다음 주에 만나요.
됐어.